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오늘은 아인병원이 있는 시민공원역에서 영상을 시작합니다. 바로 시민공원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가성비 삼겹살집을 소개해드리기 위함인데요. 평소 맛집 유튜브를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아마도 이 집을 예상하셨을 겁니다. 맛집계의 1타 유튜버이신 우리 윤호찐님도 소개하셨고 다른 채널에서도 여러 번 소개된 곳으로 정말 가성비 좋은 집인데요. 저도 한번 소개하고 싶었으나 이미 유명해질 대로 유명해졌기 때문에 제가 비집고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겁니다. 이 바로 옆집, 이 집도 매우 보물 같은 집입니다. 국내산 생삼겹살이 200g 12,000원으로 기본적인 고기 가격도 너무 저렴한데 고기를 주문하면 직접 만드시는 정성스러운 반찬들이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깔립니다. 전라도 출신 사장님이 차려주는 진정한 집밥 스타일의 삼겹살 한상 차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집이 아직까지 유튜브에 제대로 소개된 적이 없다는 사실이 의아할 정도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은 집이라는 걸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여러가지 이유로 이제서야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소개할 곳, 인천 주안에 위치한 낙원정식당입니다. 시민공원역에서는 문워크로 이동해도 2분 컷일 정도로 가까운데 2번 출구로 나와서 그대로 걷다가 오른쪽 2시 방향을 바라보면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인병원 주차장 입구 바로 건너편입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 큰 병원과 신축상가, 아파트가 들어서긴 했지만 그래도 많이 알려지지 않은 한적한 주택가에 있는 숨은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전라도 출신 사장님이 운영하는 인천 주안의 낙원정식당의 매력은 무엇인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직사각형 형태의 아담한 규모였고 오래된 식당이지만 나름 깔끔했습니다. 안쪽에는 정겨운 좌식 자리도 있는데 아이들과 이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친절하신 중년의 부부께서 운영 중이셨고 전라도 출신의 사모님께서 대부분의 요리를 하시는 듯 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삼겹살도 이 집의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집은 백반집 느낌이 더 강하긴 합니다. 국산 콩으로 직접 띄운 청국장부터 다른 식사 메뉴들도 정말 궁금했지만 저는 오늘 삼겹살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삼겹살이 200g 꽉 채워서 12,000원이면 요즘 물가에 정말 저렴하지 않습니까? 주류 가격마저 훌륭합니다. 삼겹살 첫 주문은 인원수대로 해야 하고요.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불판을 가장 먼저 깔아주셨고 바로 고기 나왔습니다. 고기는 그람수대로 미리 소분해 놓기 때문에 빨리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입 크기로 먹기 좋게 잘라주셨습니다.
내가 들어가려는 테이블이 연습부가 끝났으면 거기서 뭘 좋아.
반찬이 깔렸습니다. 두부부침, 비름나물, 배추김치, 도라지무침, 부추김치, 콩나물무침, 이건 구이용 김치, 버섯, 계란말이와 소세지, 기름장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상추가 나왔고 양파채 무침은 인당 하나씩 나왔습니다. 아직 다 나온 건 아닌데 일단 고기부터 올리겠습니다.
다 올리지 말고. 이게 다 나온 건가요, 지금 현재?
네, 이제 계란찜 이제 하나 나오고 국물 나와요.
아,
오늘은 미역국이야.
네. 그럼 미역국이랑 계란찜 남은 거예요? 아, 네. 와, 와.
편하게 먹어들 오면은.
원래 이렇게, 원래 주시는 거죠?
콩나물국도 나오고 어떤 때는 된장국도 나오고 그날그날 틀려.
아, 계란찜도 원래 나와요?
계란찜은 기본은 삼겹살 시켜면 나와.
와. 잠시 후 계란찜이 나왔고 미역국이 인당 하나씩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낙원정식당의 삼겹살 한상차림입니다. 자잘한 반찬들은 종류가 종종 바뀐다고 하는데 계란찜이나 국은 고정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고기 가격도 저렴한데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건 도저히 한 잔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짠. 아. 반찬들은 전부 맛있는데 생각보다 간이 세진 않습니다. 왠지 모르게 전라도 음식은 자극적일 거라는 편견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완전히 집밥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계란찜을 제외한 밑반찬들은 모자라면 리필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삼겹살은 대한민국 5200만 국민 중에 갓 태어난 신생아들만 빼고 다 아는 그 삼겹살 맛입니다. 국내산 생삼겹살의 정석입니다. 잡내 없고 살과 비계의 비율은 딱 제가 좋아하는 정도입니다. 돼지기름 코팅된 김치와의 조합은 언제 먹어도 맛있는 1등 조합이기 때문에 두 번 말하면 입이 아플 것이고, 파채와 양파채도 맛있지만 저는 특히 부추김치와의 조합이 좋았습니다. 배추김치 못지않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상추는 직접 키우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가게 앞에서 자라나고 있는 상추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또 건물 옥상에서도 키우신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이 건물 자체가 사장님 건물이라고 하는데 그제서야 외부인 출입금지라고 쓰여있는 이 문의 비밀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새가 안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가성비 좋게 팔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상추는 대량으로 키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손님이 많아서 모자랄 땐 사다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냥 이게 뭐 할 게 뭐 있나?
아이고. 자, 오. 삼겹살 1인분 추가했습니다. 미리 소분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앞서 2인분을 시켰을 때와 마찬가지로 금방 나왔습니다. 고기 두께나 살과 비계의 비율은 다시 봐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번엔 반찬으로 나온 계란말이랑 같이 먹어봤는데 폭신한 계란과 삼겹살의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반찬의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아무렇게나 곁들여 먹어도 그냥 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 아니겠습니까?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의 국내산 삼겹살을 먹을 수 있는 곳은 정말 흔치 않은데 이 가격에 반찬까지 이렇게 깔아주는 곳은 더더욱 흔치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국산 콩으로 직접 띄운 청국장부터 다른 식사류들도 굉장히 궁금했는데 먹어보지 못해 매우 아쉽습니다. 식사류의 경우 계란찜을 제외한 나머지 반찬들은 비슷한 수준으로 나온다고 하고 가끔 생선도 나온다고 합니다. 또 닭볶음탕 주문 시 소주 2병이 공짜라고 합니다.
푸딩처럼. 아, 푸딩이야? 이야.
식사가 끝나갈 때쯤 후식으로 식혜를 주셨습니다. 식혜 역시 사모님께서 직접 하신다고 하고 달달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후식마저도 너무나도 완벽했던 여기는 주안의 낙원정식당입니다. 정말 부담없는 가격으로 집밥 같은 삼겹살 한 상을 맛보고 싶으시다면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누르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